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지금 통장에 4천만 원, 5천만 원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면서요.
네, 그분들이 궁뎅이가 가장 빨리 들썩거리죠.
그렇죠. 통장에 돈이 있는 꼴을 못 봐.
네.
뭘 해야 돼.
음,
그렇게 돈을 벌었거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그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거, 도대체 어디에 분양권을 해야 되나.
네. 네. 그런 전화 많이 받아요. 그래서 앞으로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통장에 4, 5천만 원 있다고 궁뎅이 들썩거리지 말고 좋은 걸로 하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할 게 너무 많아서 기다리라고 했는데 기다릴란가 모르겠어요. 그분들은 워낙에 엉덩이가 그냥 들썩들썩 해가지고 통장에 돈 있는 걸 못 보니까.
옥정에서도 그랬었죠. 네, 저희들이 조금만 기다려라, 저거 하셔라.
그럼요. 음.
아, 못 참어.
네, 맞아요.
궁뎅이 그냥 들썩들썩 해갖고 그냥, 아, 딴 데서 저거 하라 그랬다고 그걸 다 하시더라고.
음. 음, 음,
자, 그러면 우리 계획도를 한번 보고 도대체 좋은 게 뭐가 그렇게 좋다고 그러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네.
자, 보시면 요게 지금 회천에서 분양 중인 대광건영, 대광 3차예요.
음. 네. 음.
그 건너편에 있는 게 대광 4차고, 그 다음에 이지아산업 A10, 요것도 건축 허가를 다 받았어요.
네. 네. 음.
대광 A11, 대광도 건축 허가를 받았고, A10, 야, 얘는 뭐 완전 초역세권이죠.
네. 그쵸.
얘도 건축 허가를 이미 받았어요.
네.
토지 사용 시기는 또 근거 자료를 보여드려야지.
음.
토지 사용 시기는 이렇게, 자, 보시면 A10-1블록이죠. 여기 A10-2블록은 토지 사용 가능 시기가 23년 6월입니다.
그렇죠. A10 회천지구. 음.
올해 6월이었어.
그렇죠.
이미 지났어요.
음.
그래서 이것들이 전부 다 건축 허가를 득했습니다.
네.
다시 자료 볼게요. 양주시 고시 733호 2022년에 허가를 득했죠.
네.
보면 양주 회천지구 A10-1블록 신축공사에 대해서 받았고, 이지아산산업, 이지아산업이 아니고 이지아산산업, 요게 10-1블록의 건축 허가를 이미 득했고, 요 날짜가 22년 12월 27일 건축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지 아산 산업. <laughs> 네. 음.
자, 또 지금 회천에 세 번째 사업을 하고 있는 대광건영, 요 사람들이 11블록을 받았어요.
네. 음. 네. 음.
요것도 사업 승인을 받았습니다. 언제 받았냐? 23년 9월 27일.
음.
보시면 회천 택지개발지구 사업 내 A11블록 사업계획 승인하였기에
음. 네.
규정에 의거 고시합니다 라고 돼 있죠.
그렇죠.
보시면 양주 회천지구 A11블럭 이미 사업 승인은 다 받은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아파트 분양을 하기 위해서는 주택 건설 사업 승인, 그다음에 분양가 승인 이렇게 두 가지를 받아야 돼요.
그렇죠. 분양가 심의를 신청해야 돼.
네.
내가 책정한 가격대로 할 수가 없어요. 여기는 공공택지이기 때문에 분양가 심의를 신청해서 그 심의에서 의결이 돼야 돼요.
네.
내가 신청한다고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고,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투자처로서는 가장 메리트가 있다고 그러죠. 왜?
그렇죠.
왜?
분양가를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심의를 해야 되니까.
그렇지. 심의를 받아야 돼.
네.
네. 즉 옆에가 10억이래. 그럼 난 11억 안 돼.
안 되죠.
난 10억 그것도 안 돼.
안 되죠.
직전에 분양가 심의를 받아서 분양했던 가격보다 조금 더 밖에 오를 수 없어요.
음.
그래서 분상제 지역이 분양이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양주시는 조금 특별한 케이스예요. 그동안 분양가가 그렇게 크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
네.
미치게 오르진 않았어요. 또 주변 아파트 시세도 그렇게 미치게 오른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죠.
다른 데에 견주어 보면.
다른 지역에 비하면.
자, 그런데 우리가 왜 4천만 원, 5천만 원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아파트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기다려보라고 얘기를 했냐.
음. 음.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에 아파트를 분양받으려고 하는 거는 작은 돈으로 레버리지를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작은 돈으로 레버리지를 보려고 그러면 입지가 좋아야 돼요.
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맞아요.
뭐 시끄럽다, 뭐 어떻다, 뭐 그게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역세권이냐 아니냐가 의미가 있는 거지 다른 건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네.
신도시에서. 자, 보세요 한번. 이지 아산산업 초역세권이죠.
네.
대광건영 얘도 뭐 역세권이죠.
바로 옆이니까.
초역세권, 역세권.
네.
그럼 대광건영 지금 세 번째 분양하는 거는 왜 분양이 이렇게 조금 저조했냐.
네. 음.
결국은 얘네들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얘네들이 워낙 이쁘게 생겼잖아.
음.
초역세권이고 초품하고, 그쵸?
네.
하나는 초품화 역세권, 하나는 초역세권.
네.
그러니까 대광건영을 사람들이 조금 두고 볼까?
음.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예.
음.
분양가가 조금 더 이게 비싸다고? 분양가가 비싸도 조금 더 가치가 있겠는데 좀 두고 볼까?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사업자 입장에서는 야, 지금 경기 상황이 이렇게 안 좋은데 완판하겠냐?
음. 음. 음.
리스크가 너무 크지 않아? 네, 그런 생각 때문에 지금 밀어놓은 거고, 그 다음에 PF 문제도 있고, PF가 워낙 많이 돈을 달라고 그러니까 PF에 다 삥 뜯기고 나면 나는 뭐 먹냐 이거지.
그렇죠. 네. 음. 음. 먹을 게 없지.
니 혼자 다 처먹을래요? 이거잖아 결국은.
<laughs> 그렇죠.
그쵸? 네.
어.
자, 그래서 주택건설 사업 승인을 받아놓고 분양가 심의는 아직 신청하지 않고 이제 뭐 PF라든가 뭐 가격이라든가 이런 걸 좀 지켜보는 중이에요.
음. 네.
그래서 요 이지아산 산업이 요거 대광건영 상황을 지켜보고 있고, 대광건영 요것도 요걸 지켜보고 있어요.
음.
요게 완판이 되면 어떻게 완판되느냐에 따라서 또 얘네들이 움직일 겁니다.
그렇죠.
자, 얘네들은 수도권에서 공급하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요.
음. 네. 네.
23년 7월, 그러니까 올해 7월부터 이게 바뀌었어요. 분양가 전매에 관한 법률이 바뀌었는데 그래도 얘네는 3년이야.
음. 네.
얘보다 더 좋은 조건의 애가 지금 준비 중에 또 있어요.
그렇죠.
자, 여기 신영이 하는 덕계역 역세권 민간택지.
음. 민간 택지가 포인트죠.
요게 서울 자리죠.
예.
사업 승인된 거 한번 볼게요.
네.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에 따른 고시 23년 12월 18일 승인된 거고요.
네.
신영 PFV 제3호. 얘네들은 사업장을 다 따로따로 하나씩 하더라고. 보니까 하나하나마다 SPC 법인을 따로 세우더라고.
네. 음.
법인을 따로 세워서 하더라고. 그러면 만약에 지금 같은 불경기가 그거 하나가 망가져도 나머지 사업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여기에 신영 PFV 제3호예요.
음. 음.
그리고 주소 나와 있고, 여기에서 주목해 볼 부분이 있어요.
네.
건폐율이 18.81, 용적률이 383%야.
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116제곱미터 공급 면적.
큰 평수가 들어가죠?
이 정도면 42평 플러스 마이너스 한 2, 3평 정도 되거든요.
네.
공용 부분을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39평이 될 수도 있고 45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요 기준이면 42평 정도 됩니다. 대형 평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300세대 정도의 대형 평형이 있어요.
음.
아, 요거 아주 칭찬합니다.
그렇죠. 옥정에 돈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오셨는데 못 샀잖아. 대형 평수가 없어서. 덕계에도 있어요. 8호 초가가. 근데 좀 아쉽죠, 크기가.
크기가 아쉽죠.
네.
대방의 A타입 42평 정도는 돼야, 걔가 한 45평 정도 크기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이 정도는 돼야 크기가 조금 아쉽지만 되네 이러고 들어오실 텐데, 그분들이 신도시를 못 들어오고 있는 게 안타까운 거죠.
음. 네. 맞아요.
소비도 좋고, 그 다음에 주택 가격을 이끌어 가실 분들인데.
음. 그래서 지금 옥정이 전체적으로 40평대가 귀해요.
그렇죠.
음.
대형 평형이 있는 그 아파트 단지가 가장 좋다고 평가를 받아요, 사실은.
네. 맞아요.
왜냐하면 거기에 8호, 34평 사시는 분들도 이렇게 얘기하거든.
음.
아우, 우리 아파트는 얼마까지 해?
음.
응? 우리 아파트 8억 찍었잖아. 이렇게 얘기해. 평형은 얘기 안 한다?
네. 그렇지. <laughs> 형은 얘기 안 해.
그럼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우, 그 아파트가 제일 비싼가 보다 이렇게 되거든.
그렇죠.
그래서 대형 평수가 같이 혼재되어 있는 경우 그 아파트를 다 대부분 좋게 평가해요.
음. 네.
입지가 다른 것보다 살짝 빠진다 해도.
그렇죠.
살짝 단점이 있어. 많이 있으면 안 돼.
음.
살짝 아주 아주 요만큼의 입지 차이가 있어.
음.
누가 봐도 얘가 조금 처져. 근데 얘가 대형평이 있어. 그러면 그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얘가 대장이 돼요.
맞아요.
그런데 요 서울 부지가 딱 그렇게 돼 있어요.
음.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두 개를 말씀드릴 건데, 자, 우선 가장 중요한 포인트 지금 말씀드렸던 거 요걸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자, 중요한 포인트 첫 번째, 용적률을 한번 보시자고.
음. 네.
지금 신영이 용적률이 18.81%고 회천의 A10블록 얘가 13%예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한 5%, 5. 몇 프로밖에 차이가 안 나.
네.
자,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자, 회천의 A10 189.85%예요.
네.
왜냐하면 얘가 190%까지밖에 안 되거든.
음.
자, 그런데 얘는 383%야.
음.
약 200% 정도.
음.
대박이죠?
대박이죠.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18. 건폐율은 5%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용적률에서 200% 정도의 차이가 난다는 거는 그만큼 높게.
네. 네.
와, 진짜 미치게 높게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얘가 중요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높이에 환장하잖아.
환장하지, 환장해.
음.
왜냐하면 높이는 권력이거든.
그러니까. 같은 입지, 같은 조건이라면은 높은 아파트를 선호를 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 높은 아파트가 가격도 더 비싸고 대장 소리를 듣게 되는데 얘가 그래.
네.
얘가.
음.
건폐율에서 5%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연면적에서 용적률에서 200% 차이가 난다는 거는 그만큼 high-rise, 훨씬 더 높게 올라간다는 얘기거든.
네.
크고 높게.
음.
세대수도 마찬가지예요. A10블록이 면적은, 대지 면적은 55,000, 얘는 51,000이야.
음. 네.
거의 비슷하죠.
그렇죠.
한 3만 몇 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용적률은 200% 정도 높고, 이렇게 되면 높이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지.
음. 그렇죠.
아파트 높이가.
네.
환장하는 거지 뭐.
음.
그 다음에 대형 평수 들어가 있어.
그렇죠.
자, 요렇게 되면 덕계의 대장은 얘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런데 일단 계획도는 봐야 돼.
그럼요.
네, 왜냐하면 여기에 근린생활시설, 지식산업센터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계획들을 보고 사람들이 얼만큼 선호하도록 만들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음. 네.
그러나 요 용적률과 건폐율 평형으로 봐서는 얘가 당연히 대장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네. 선생님, 그것도 그거지만은 이 전매 제한 기간, 요 전매 제한 기간도 우리 기존의 신도시하고 다른 게 큰 메리트예요. 그래서 우리 통장에 3, 4천 가지신 분들이 엉덩이가 들썩들썩하지만은 기다리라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라고 했던 거지.
네.
저 아파트 사고 싶어요. 좀 기다려보세요.
음.
왜냐면 자금도 부족한데 자꾸 뭘 산다고 그래.
한번 전매 제한 기간 좀 설명해 줘 봐봐요.
그렇지. 잘못하면 똥꼬 찢어지는데.
네.
자, 보세요.
화면 보시면 요게 바뀐 거예요.
네.
자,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얘는 공공택지나 투기과열지구 여기에 있는 거를 공급할 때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돼요.
네.
이때는 수도권에서는 무조건 3년이야. 양주 수도권이죠.
음. 네.
그리고 공공택지죠.
네.
그러니까 지금 회천 신도시에서 하는 모든 아파트는 3년의 전매 제한 기간을 가져요.
그렇죠.
3천, 5천 갖고 궁뎅이 들썩들썩 하다가 좀 곤란해질 수도 있다는 거지.
음.
그래서 자금을 조금 잔금 칠 각오하고 넉넉하게 갖고 오세요. 혹은 대출이 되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봅시다 라고 우리가 말씀드렸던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서울의자리, 걔는 민간택지예요.
네. 그렇죠.
자, 보시면 공공택지 외 택지, 공공택지가 아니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지.
음.
공공택지가 아니니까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 아니죠.
네.
우리 투기과열지구 아니죠.
네.
자, 그 다음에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아니죠.
아니죠.
과밀억제권역은 어디까지야?
의정부까지죠. 설마 내가 그걸 모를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그냥 물어봤어요. 심심해서.
<laughs> 네.
자, 그런데 양주는 성장관리권역으로 묶여 있어요.
네.
성장관리권역 6개월이에요.
그렇죠.
야, 전매 제한 굉장히 메리트 있지 않아요?
그럼요.
그런데 그런데 한 가지 크로스 체크를 해봐야 될 거는 아직 저 서울의 부지가 신영이 하는 게 6개월인지 아닌지는 잘 몰라요.
음. 음.
왜냐하면 아까 여기에서 용적률을 저렇게 상향시켜 줬다는 거는 그 다음에 다 풀어준 거잖아요.
네. 음. 네.
종상향을 시켜준 거거든.
네.
상향으로.
음.
이럴 때는 어떤 조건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양주시에서. 그러니까 그 조건이 어떤 건지는 한번 들여다봐야 돼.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얘는 도시개발 이쪽으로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네. 네.
아까 우리 신도시는 신도시 택지개발을 들여다봐야 되고 얘는 도시개발 쪽을 들여다봐야 돼요. 네, 도시개발 쪽에서 이렇게 종상향을 해줬을 적에 이렇게 혜택을 많이 준 건데 제약이 따른단 말이야.
네. 네.
그 제약 중에 전매 제한이 들어가 있는지 아닌지는 다시 또 그 규정을 한번 훑어봐야 돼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돼 있다 하더라도 도시개발 사업 쪽에서 요거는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직 여기 확정적인 건 아니에요.
네.
유튜브에서 그러는데 이거 6개월이래 이런 소리 하시면 안 돼, 아직.
음.
아직 확실한 건 아니야. 신영이 모집 공고를 하면 거기에 나와 있을 거예요.
네. 네.
네.
그때가 확실한 거죠.
그렇죠. 그때는 확실한 거예요. 다만 전매 제한이 수도권 대규모 공공택지 개발보다 짧은 건 사실이다.
네.
네. 그러니 4, 5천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얘가 참 맛있게 생겼다.
음.
침이 나온다.
음.
그래서 좀 더 기다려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얘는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초역세권인 애들은 많죠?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역세권이 있고 그 다음에 용적률에서는 지금 189%와 380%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만큼 하늘을 향해 뻗어나갈 것이고 그 높이 자체가 권력이 되고 프리미엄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한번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또 있죠? 제가 요거는 표시를 안 했어요. 요거 주상복합, 옥정의 주상복합 대방이 받은 거.
음.
얘도 있어. 얘는 토지 사용 시기가 내년 8월이야. 자, 그렇게 되면 요거 하나, 요거 둘,
네.
요거 셋, 요거 넷, 또 있어. 양주 역세권 개발사업.
그렇죠.
이야, 많죠?
많죠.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야?
<laughs> 네.
와, 환장하겠죠? 그래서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
음. 남 얘기하지 마시고 사장님은 청약통장을 빨리 해지하시고 아들한테 넘겨줘야죠. 대출도 안 나오는데 갖고 계시면 뭐 하시게. 빨리 청약통장 넘겨줘야지. 아들도 넘겨주고 패스 시키세요. 선생님은 저 청약통장이 좋은 게 당첨이 돼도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온다니까. 빨리 넘겨야 돼.
그래서 나도 넘기려고 이제 다음 주 중에 내 거를 해약을 하고 그 자리에서 또 아들내미 막내 아들로 들고 이렇게 가야지 뭐.
네.
그리고 어차피 지금 증여세도 엄청 깎아주잖아, 결혼할 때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나도 이제 자식들한테 넘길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우리 막내가 내년이면 25이에요. 과년해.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도 청약통장을 해지하고, 왜냐하면 저한테는 지금 실장님이 말씀한 것처럼 청약통장은 의미가 없어요.
네. 음.
청약통장 있으면 뭐해? 당첨이 돼도 중도금 대출이 안 되는데.
그렇죠.
지금의 정책상으로는 혹시 정책이 바뀌지 않을까라고 제가 조금 기다렸어요.
네. 음.
그렇지만 이제 의미가 없어졌어. 그거 바뀌는 거 기다리다가 얘 나오면 골 때려.
그렇죠.
차라리 지금 아들내미한테 그냥 더 몰빵을 해주는 게 맞지 않겠냐.
네.
그래서 요거는 넘겨줄 겁니다. 다음 주에 해약하고 아들내미 청약통장 가입하고 그거 영상 찍어서 제가 한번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그 엉덩이 들썩들썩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만 들썩들썩 하시지 말고 내 본인들이 갖고 있는 청약통장을 <laughs> 그 본인들이 갖고 있는 청약통장을 정비해 보세요.
빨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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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랑. <laughs>
미납분이 없는지, 청약통장 잘 유지가 돼 있는지 그것부터 먼저 정비해 놓으세요. 그래야지 이런 좋은 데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식들 어차피 이제 결혼할 때 증여 많이 해줄 수 있잖아.
네.
자식들 앞으로 어떤 걸 청약을 받아줄 건지 또 고민을 해봐야지.
음.
자, 그 다음에 야, 이거 메리트 있지 않아?
네. 메리트 있죠.
전매 제한이 그렇다고 그러면 정말 메리트 있는 거야 이거.
음. 그쵸.
그냥 레버리지 그냥 조금 들어가면 볼 수 있잖아, 레버리지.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고민인 거지.
분양가가 문제 아니겠어요? 분양가가 얼마에 나오냐가 문제지. 분양가 상한제도 아니고. 나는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
그치, 쟤는 민간택지라 분양가 상한제도 아닌데 뭐 이 사람들 소원이 뭐 조국 통일, 뭐 세계 평화, 뭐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이겠어?
네. 저거 가장 많이 받는 거.
응. 아니 내가 분양하는 거 돈 많이 땡기는 게 목적이지.
그래.
최대의 분양가 도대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깊은 거지, 저 사람들은.
음. 그렇죠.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그게 고민이에요. 제가 얼마에 한다는 거야. 씨. 그리고 청약도 당첨이 돼야 되는 거잖아.
음.
청약 당첨되는 거는 나는 뭐 별 문제는 아니라고 봐.
음.
의정부 봐봐.
음.
8억에 나오니까 아무리 좋아도 그냥 우우 떨어지잖아.
음. 부스스 떨어지죠.
근데 저 사업한 사람들 목적은 한 방에 털어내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네.
자, 우리가 용어의 정리를 정확하게 해보자고. 미분양이라는 거는 준공해서 입주할 때까지만 팔면 돼.
네.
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미분양이. 그쵸?
그쵸.
한 방에 털어내? 한 방에 털어내면 잘려요. 이 새끼 너무 싸게 해서 회사에 손실을 끼쳤네, 이렇게.
<laughs> 그렇지.
보통 회사들은 6개월 내에 파는 걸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
6개월 내에 파는 걸 가장 좋다고 판단한다는 얘기는 가격이 비싸다는 얘기야.
그치.
돈이 몇백억이 왔다 갔다 해요. 이게 분양가 그거 조금 차이로.
음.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분양가에 대한 고민인 거지 저게 당첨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고민이 머릿속에 없어.
맞아.
저게 분양가가 얼만큼 되는지를 봐야 내가 먹을 폭이 나오는 거거든.
음.
분양가가 싸면 내가 먹을 폭이 커지는 거고, 대신 당첨이 안 돼.
그쵸. 네.
분양가가 비싸면 아, 무조건 당첨이야.
음.
내가 먹는 게 훅 쭈그러드는 거지.
훅 떨어지죠.
혹은 없어질 수도 있단 말이야.
네.
그래서 분양가가 비싸면 내가 먹을 폭이 줄어드는 거야.
음.
대신 당첨은 되죠.
그렇죠.
조금 더 비싸다. 그러면 동호수 지정으로 갈 수도 있어.
그치.
동호수 지정으로 가면 좀 길게 갖고 가야 되고.
네.
왜냐면 가격이 그만큼 비싸다는 거잖아. 그럼 잔금 칠 각오로 가야 돼. 분양가가 싸다. 그러면 당첨이 안 되는 거고.
근데 꼭 그 한 곳만 보는 거 6개월만 생각하고 아무것도 생각 안 하신 분이더라?
그쵸? 그것만 보지 마시고 이것도 보세요.
네.
이지 아산. 대광권역 4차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대방도 괜찮잖아.
음. 그러니까.
그쵸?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양주 역세권.
네.
또 있단 말이야. 다만 터는 시기가 달라.
네.
자, 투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버릴 거 사는 거야.
음.
실거주는 내가 정말 오래 뭉갤 때를 사는 거고,
음. 나한테 맞는지.
투자는 버릴 걸 사는 거예요.
네.
언제 버려도 어차피 버려.
음.
비싸게 버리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판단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 양주 역세권. 자, 그리고 이 회천 여기 버리는 시기가 다 달라요.
다 다르죠.
다 달라. 목적도 달라.
네.
여기에 실거주와 투자를 겸해서 들어가는 분도 있고, 저처럼 투자로만 들어가는 분도 있고, 실거주만으로 들어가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그쵸.
자기의 목적에 따라서 다 다르단 말이에요. 실거주로 들어가면 뭉개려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이거 파세요 그러면 끄지라 이렇게 얘기하려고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laughs> 네네.
근데 투자로 들어가는 건 이거 파세요 그러면 얼마 줄래?
이거 주판 튕겨야지.
주판 하나 계산 튕긴다고.
음.
정확하게 들어가셔야 돼.
네.
실거주냐 실거주와 투자를 겸하냐, 오직 투자로만 들어가는 거에 따라서 터는 시기가 다르단 말이에요.
네.
버리는 시기가 달라요. 여기에 대해서는 이번에 부동산 경기에 따라 보셨죠?
음.
버리는 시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진다는 거, 수익이.
그렇죠.
투자는 버리는 시기, 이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우리가 좀 생각이 좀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어떤 분양이 어떻게 나오고 잘 정리가 안 되시거나, 내가 가지고 있는 돈, 내가 동원할 수 있는 자산 능력, 이런 걸 가지고 내가 어떤 걸 해야 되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유료자문을 신청하시면 되고요.
네. 음.
또 MGM 할 겁니다.
네.
MGM 할 때는 또 저희하고 함께 하시면 돼요. 저희하고 많이 해보셨죠?
그쵸.
네. 그래서 MGM을 하실 때는 저희하고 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희들 모든 정보들은 또 저희하고 MGM을 같이 하신 분들, 유료자문 하신 분들은 다 정보를 다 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투자로 할 거면 반드시 버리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음.
언제 버릴 건지. 자, 어떤 게 가장 내 자금의 레버리지를 많이 볼 수 있을지, 많은 수익금을 가져다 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음. 음. 네.
궁금하시면 전화를 주시면 되고, 통장에 4천만 원, 5천만 원 있어서 궁뎅이가 들썩들썩 하시는 분들 제발 기다리라고 해도 100분 중에 99명은 그냥 가시더라고.
음음. 근데
그리고 나서 나중에 후회를 해.
<laughs> 그분들이 가장 위험해.
가장 위험해.
<laughs>
후회도 소용없어요.
예.
자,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려 보셔라.
네.
정말 좋은 애들이 막 쏟아져 나온다 이제.
음.
다만 경기가 너무 안 좋고 프로젝트 파이낸싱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얘네들이 사업 시기를 조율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렇죠.
옥정에서도 그랬었죠.
네.
기다려라, 좋은 거 나온다.
못 기다리더라고.
못 기다리더라고.
<laughs>
기다리세요.
네.
경험 있으시니까 이제는 기다리시면 됩니다.
음.
보세요. 그림 얼마나 이뻐.
네.
아름답잖아.
<laughs>
아름답잖아. 역세권, 초역세권.
아, 아름답기는 하지만은
그쵸? 저게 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는 거지.
음.
<laughs>
그리고 한다고 무조건 다 들어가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한다고 무조건 들어가면 안 돼.
특히 자금이 딸랑딸랑 거리시는 분들은.
자금이 딸랑거리시는 분들이 가장 성질이 급해요.
네. <laughs>
옥정에서도 그랬고, 여기에서는 그러지 마세요.
네.
여기에서는 MGM을 하더라도 저하고 같이 하시고, 저희들이 계속 방송을 내보낼 거예요.
음.
자, 요거 나왔습니다. 요런 거 어떠세요? 이렇게 내보내면 그게 좋다고 내보내는 게 아니야.
음.
이런 것도 있습니다. 비교해 보세요.
음. 네.
여러분의 자금은 여기에 맞으세요, 여기에 맞으세요 라고 우리가 알려드리는 거지, 이거 좋은 거니까 무조건 하세요 라고 그렇게 판단했더라고요, 옛날에.
네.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신 거니까.
그러시면 안 돼요.
음.
예, 우리한테 꼭 물어보세요. 야, 너 이번에 유튜브 나온 거 그거 나 해야 되니?
음.
나 돈 얼마 있는데? 예, 이렇게.
네.
그리고 나는 목적이 뭔데? 예, 이렇게 알려주시면 저희들이 판단해 드릴 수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오늘은 기다려라. 정말 좋은 애들이 막 몰려온다.
음.
떼거지로 몰려와. 옥정 때는 볼 수가 없었던 일이에요.
네.
다만 지금 경기가 별로 안 좋으니까 그런 거지.
음.
그래서 좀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은 투자 물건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아파트 분양은 언제나 행복한 집 찾기와 함께 하시면 되세요.
이 유튜브 방송 보시는 분들, 혹은 이번에 부동산 상승 시기에 때를 놓치셨던 분들, 다리가 후달려서 못 들어갔던 분들, 옥정에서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네. 음. 그쵸.
경험을 안 해보신 분들한테는 우리가 어떤 설명을 해도 지금은 비관의 시기이기 때문에 잘 못해.
네.
옥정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비관의 시기에 산 거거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비관의 시기에 옥석을 잘 가서 사면 나중에 반드시 크게 돌아옵니다.
네.
다만 그 옥석을 잘 못 가리면 별로 먹을 게 없는 거고. 예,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궁뎅이 들썩들썩 하더라도 물 많이 드세요.
그렇죠. 음.
엉덩이 무거워지게. 그리고 기다려 보시자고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